이것이 우분투 리눅스다 개정판 6장의 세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실습 1번을 바로 진행할게요. 그림 6-4와 6-5를 보면서 같이 진행할게요. 이 그림 보면서 그대로 따라하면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현재는 우리 이 SATA 장치는 뭐 신경 안 쓰기로 했고요. SCSI 0번에 우리 이 디스크 하나가 장착이 되어 있죠. 얘도 우리가 앞으로 건드리지 않기로 했어요. 자, 확인해 볼까요? 서버에서 Edit Virtual Machine Setting 얘를 열면, 자, 컴퓨터의 케이스를 여는 효과죠. 이거 보면 현재 디스크 하나가 장착이 딱 되어 있죠. 자, 여기다가 우리가 추가로 디스크 얘를 추가를 해볼게요. 자, 디스크 추가하는 것은 오른쪽에서, 아니 밑에죠. Add 버튼이 있어요. Add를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하드디스크 나오죠. 하드디스크 다음. 자, SCSI 장치 얘가 기본이에요. 그럼 만약에 SCSI가 안 돼 있으면 꼭 SCSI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SCSI 장치에다가 디스크를 추가를 해야 되니까. 자, SCSI 선택하고 다음. 자, 그 다음에 새로운 그 가상 디스크를 만드는 건데 새롭게 이 디스크를 만든다는 얘기겠죠. 다음. 자, 이제 디스크 용량을 적어주시면 돼요. 자, 용량은 우리가 1테라를 달아도 관계는 없지만 빨리 실습하기 위해서 그냥 1기가만 장착을 할게요. 그래서 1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1 쓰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내용들은 전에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잠깐 그래도 처음 나왔으니까 한 번 더 복습 겸해서 설명하면 얘를 체크하잖아요. Allocate all disk space now 얘를 체크하면은 실제로 1디스크가 1기가가 완전히 잡혀요. 그래서 이런 엄청나게 큰 파일이죠. 1기가면 1기가짜리 파일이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00이라고 쓰면 100기가짜리 파일이 생성돼요. 그래서 디스크 여유 공간이 굉장히 많아야 되는데 사실 얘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별 의미가 없어서. 그리고 얘는 싱글 파일과 멀티 파일인데요. 이거는 실제 우리 운영하는 것과는 전혀 관계는 없는데 VMware가 이 파일이 커지잖아요. 그러면 한 개로 관리할지, 실제 파일이 이 디스크를 한 개 파일로 관리할지 여러 개로 나눌지인데 사실 저는 그냥 싱글로 하든 얘로 하든 관계는 없어요. 그래서 아무거나 하셔도 관계없습니다. 이건 VMware 입장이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얘도 끄고 얘도 아무거나 선택해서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자, 실제로 파일 이름은 이렇게 되겠죠. 그냥 이것도 역시 신경 안 쓰셔도 돼요. VMware가 관리하는 이름이니까. 자, 피니시 누르시면 이제 여러분이 신경 쓸 것은 이 디스크가 장착된 것을 확인하셔야 되고 SCSI 0, 1번 여기 new disk 보이죠? New hard disk SCSI에 장착이 된 건데 얘가 몇 번에 돼 있, 제가 100기가로 했네요. 그러면 잘못했잖아요. 그럼 지우면 돼요. 선택해서 remove. 뭐 연습해보죠. 리무브하고 다시 add.
다음, 다음, 다음 1기가만 할게요. 1기가, 다음, finish 하면 1기가가 장착이 됐죠. 자, 그래서 만약에 잘못했으면 빼서 버리고 새로운 거를 장착하는 개념이에요. 자, 그래서 1기가짜리가 장착됐고 얘가 SCSI 01번일 텐데 확인을 하기 위해선 Advanced를 눌러보시면 돼요. 얘를 누르면 그렇죠. 지금 SCSI 00번 얘가 돼 있고 지금 01번에 new 하드디스크가 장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지정 안 하면 01, 02, 03 이렇게 차례대로 장착이 됩니다. 됐죠? 오케이 누르고 장착이 다 됐으면 오케이 누르시면 디스크가 현재 추가 장착이 된 상태예요. 현재 이 디스크는 완전히 깡통 디스크만 장착이 된 거고 그게 지금 요 작업을 한 순서예요. SCSI 01번이고 그럼 얘를 부팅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부팅하면요. VM에서 위쪽 보시면요. 여기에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조그맣게 되면 클릭하시면 이렇게 확장돼요. 자, 디스크가 현재 두 개가 돼 있죠. 그래서 얘랑 얘인데 자세히 보시면요. 하나만 좀 깜빡거리거든요. 지금 왼쪽 게 깜빡거리는데 이 왼쪽 게 이거예요. 이거고 오른쪽 게 지금 추가한 얘예요. 갖다 대면 나오거든요. 갖다 대면 마우스 갖다 대면 SCSI의 80기가 얘겠죠. 그리고 오른쪽 거 갖다 대면 SCSI의 1기가 얘를 확인할 수 있어요. 얘는 지금 사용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켜지기만 하겠죠. 자, 그러면 얘를 지금 사용하기 위해선 앞으로 이 작업이 필요하죠. fdisk 작업을 맨 먼저 해줘야 되는 거예요. 현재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비어있는 땅만 샀어요. 제가 최종 목표가 배구 경기를 여는 건데 비어있는 땅을 샀어요. 그러면 이 땅을 이만큼 배구 경기장을 하겠다. 그래서 파티션을 나누셔야 돼요. 그게 바로 fdisk 명령어입니다. 자, fdisk 명령어는 굉장히 중요한 명령어니까 잘 알아둘게요. 같이 명령 사용법을 잘 익힐게요. 자, 터미널 열고요. 자, fdisk 명령어는 아예 좀 외워놓을게요. 방법을. 자, fdisk 하고요. fdisk 띄고 어떤 장치를 fdisk 할 거냐? 장치를 지정해야 돼요. 그 장치 이름이 리눅스 안에서는 슬래시 dev 밑에 sdb라고 부르거든요. 이제 얘죠. sdb. 이 장치를 적어주면 돼요. 슬래시 dev 밑에 sdb 하고 엔터를 땅 치면 이제 얘가 fdisk 명령 안으로 지금 들어와요. 그럼 이제 서브 명령어들, fdisk의 부 명령어들을 여기다 입력을 해야 되는데 저는 외우고 있겠지만 혹시 가끔 잊어먹었으면 M 누르면요. 그 명령어들 나와요. 그래서 M하고 엔터를 치면 이 서브 명령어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굉장히 많긴 한데 다 외울 필요 없고 쓰는 거는 몇 개밖에 없으니까 지금 제가 사용하는 것 그것들만 잘 기억해 둘게요.
자, 여기 보시듯이 새로운 파티션을 새로 만들어야 돼요. 그게 이제 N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N 하면 Add a new partition이에요. 그래서 new 약자겠죠. N 누르고 엔터를 치면 새로운 파티션을 이제 만들 준비가 된 건데, 이 파티션의 종류가 P와 E가 있는데 Primary, Extended인데 Extended는 안 쓸 거예요. 우리가 안 쓰고 요즘에 거의 사용이 안 되니까 그냥 primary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파티션은 다 우리 primary만 쓴다. 그럼 P를 쓰시면 돼요. P. 사실 P라고 입력해도 되고 여기 보면 default P라고 써있죠. 그러면 엔터를 그냥 쳐도 돼요. 저는 P 입력할게요. P 엔터. 그러면 이제 기본 파티션인 primary 파티션이고, 파티션이 1에서 4 몇 번을 할 거냐 이 얘기죠. 제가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파티션은 4개까지 나눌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처음에 이 나오는 파티션의 번호를 붙이는데 당연히 1번부터 붙이는 게 상식적이겠죠. 그래서 1 써도 되고 기본값이 1이에요. 그냥 엔터 치면 1이 되는 겁니다. 엔터. 자, first sector가 나오는데 이 섹터는 뭐냐면은 요 디스크 있잖아요. 여기 어디부터 시작할 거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럼 이 섹터 번호는 리눅스에서 관리하는 거라서 여러분이 이 번호 자체를 변경할 수는 없고요. 이 섹터의 시작 번호가 2048이 시작이에요. 맨 윗번호가 2048인데 그 앞에는 시스템이 사용하는 거라서 여러분이 접근할 수가 없고요. 제가 맨 앞에가 2048이라고 보시면 되고 번호가 쭉 늘어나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하나로 통째로 잡기로 했으니까 처음부터 해야겠죠. 그럼 처음 2048 써주셔도 되고 여기 보면 기본이 2048 처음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엔터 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어디까지 하겠냐, 끝까지 하겠냐. 그러면은 섹터의 마지막인 마지막 번호 2097151인데 이 번호를 외울 필요도 없고요. 이 번호는 자동적으로 얘가 생성이 되는 거니까 그냥 기본값이 엔터 치면은 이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어지는 겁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쓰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거 분할을 하겠다. 우리 지금 1기가죠. 1기가인데 만약에 300메가, 700메가 나누겠다. 예를 들어서 플러스 300M이라고 쓰시면 돼요. 여기 이제 도움말이 나오죠. 그래서 플러스 300M 메가거든요. 그럼 300메가로 잡히는 개념이에요. 이거 안 쓸게요. 하고 필요하면 기가면은 플러스 5G 하면은 5기가로 나눠지겠죠. 근데 지금 우리 1기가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그건 안 될 거고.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걸로 우리는 그냥 통째로 하나로 쓰기로 했으니까 처음 섹터부터 마지막 섹터까지 그냥 쓰시면 되고, 이 번호는 외울 필요 없고 그냥 엔터 치는 게 기본이니까 엔터 엔터 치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로 통째로 잡아놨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이 준비가 됐어요. 그러면 제가 방금 설정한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는 게 다시 프린트예요. 프린트, P 치면 프린트예요.
그럼 방금 제가 이제 준비한 아까 그 이 깡통 디스크를 제가 파티션을 SDB1으로 하나의 파티션을 추가하고 걔는 시작은 여기서 여기까지고 얘 사이즈가 거의 1기가 보이시죠? 1기가요. 1023 그래서 1기가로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안은 리눅스 타입인데 이것도 앞으로 나올 텐데 지금 기본은 좀 외워놓을게요. 83번이 리눅스예요. 지금 우리 리눅스를 쓰니까 특별히 제가 지정을 안 하면은 이 안에 여기 리눅스를 쓸 정도겠구나 해서 리눅스용으로 지정이 되는 겁니다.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준비가 됐으면 다 완성이 됐다. 그러면은 write w 하면은 얘가 이제 실제 적용이 돼서 요 내용이 완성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빈 땅에 배구장을 만들기 위한 요 파티션 경계선이 만들어졌고요. 이 안을 어떻게 하기로 했죠? 배구장용 아스팔트, 배구장용 바닥을 깔아야겠죠? 그게 포맷이에요. 그래서 포맷을 할게요. 포맷 명령어는 mkfs.ext4예요. 자, clear하고 되고, 자, fdisk는 끝났고요. 이제 포맷 할게요. 간단해요. mkfs.ext4 하고요. 이 파티션 이름을 적어줘야 돼요. 이 파티션, 아니, 파티션 이름을 적어줘야지 이 물리적인 장치 이름이 아니에요. 그래서 슬래시 dev 밑에 sdb라고 적으시면 안 되고 sdb1이에요. 이유가 우리 농구장, 배구장 이렇게 나눌 수도 있잖아요. 그럼 농구장 따로 배구장 따로 포맷을 해야 되기 때문에 꼭 이 파티션 이름으로 적어주셔야 됩니다. 자, 슬래시 dev 밑에 sdb1 하고 엔터 치면 뭐 간단하게 금방 되죠. 워낙 작으니까 금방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가 지금 요 보이시죠? 색깔을 칠했는데 얘가 배구장용 바닥까지 잘 깔려 있는 상태예요. 자, 이제 얘 배구장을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하기로 했죠? 우리가 디렉토리, 특정 디렉토리와 mount를 시켜야 돼요. 그러면 이 디렉토리는 내 맘이에요. 내 맘대로 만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에서는 슬래시 mydata라는 디렉토리를 만들고 이 디렉토리와 mount를 시킬게요. 자, 디렉토리 만드는 건 mkdir이죠. 슬래시 mydata. 그럼 디렉토리 만들어졌고요. 이제 이 디렉토리와 얘를 mount 시키는 명령 쉬워요. 그냥 mount 하고요. 장치 이름 먼저 써주세요. 장치가 어디죠? 얘예요. 얘 dev 밑에 sdb1 슬래시 dev 밑에 sdb1을 슬래시 이 디렉토리 적어주시면 돼요. 슬래시 mydata 여기다가 mount 해라 해서 엔터를 땅 치면 아무 메시지 안 나면 잘 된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슬래시 mydata 디렉토리는 이 추가한 sdb1 디스크를 얘기해요. 자, 앞으로 제가 부를 때 슬래시 dev는 좀 생략하고 부를게요. 당연히 이거니까. 그래서 sdb 또는 sdb1, sdb2 이렇게 부를게요. 자, sdb1 이 파티션은 슬래시 mydata와 드디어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df라는 명령을 확인해 볼게요. df 하면은 자, 밑에 보시면 슬래시 dev 밑에 sdb1이 어디 보면 슬래시 mydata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1%는 현재 사용량의 1%인데 시스템용으로 약간 쓰는 것 빼고는 거의 다 99%가 비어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제가 특정 파일을 요 슬래시 mydata에 한번 복사해 볼게요. 아무거나 복사할게요. 카피로 해서 제가 카피 슬래시 dev 밑 슬래시 boot 밑에 vm linux 다시 탭, 이 파일이 있어요. 그냥 커널 파일인데요. 신경 쓰지 마시고 적당한 파일을 어디다가 슬래시 mydata에 테스트 파일이라고 할게요. 테스트 파일. 그럼 테스트 파일이 어디 저장됐어요? 슬래시 mydata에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ls-l 슬래시 mydata 확인하시면 이 테스트 파일이 보이죠? 이 파일이 지금 여기에 저장되어 있고요. 제가 df를 다시 보면요. 어때요? 용량이 늘었죠? 사용량이 더 늘어났죠? 여기 디스크, 여기 mount 된 곳에 데이터를 저장하면 실제로 여기 용량을 사용하니까 여기 지금 사용량이 조금씩 더 늘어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이렇게 해서 mount가 됐고 얘를 이제 지금부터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 가지 더 해볼게요. 얘가 좀 mount 됐는데요. 제가 mount를 좀 끊어 볼게요. 자, umount로 제가 mount 끊는 거 umount예요. 슬래시 dev 밑에 sdb1이죠. 얘를 umount. 역시 아무 메시지 안 나오면은 잘 끊긴 거예요. 그리고 다시 제가 ls 슬래시 mydata를 확인하면은 아무것도 안 보이죠? 왜냐면 이 mydata가 지금 여기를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sdb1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지금 슬래시 밑에 있는 걸 가리키는 건데, 자, 이 그림을 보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그림 6-18을 보시면요. 지금 아까 얘가 이제 제가 테스트 파일인데 이 파일을 여기다가 아까 mount 한 다음에 여기다가 넣어놓고 제가 mount를 끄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여기는 여기 뭐지요? 지금 슬래시 dev 밑에 sdb2, 그러니까 슬래시 파티션이에요. 왜냐면 지금 슬래시 mydata니까 여기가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여기를 보고 있는데 제가 파일 하나 더 복사해 볼까요? 자, 카피, 아까 카피로 해서 얘를 여기다가 요 디렉토리에 테스트 1이라고 해보죠. 테스트 1. 자, 그래서 ls 다시 슬래시 mydata 보시면 테스트 1이 보이죠? 그럼 지금 요 상태예요. 지금 여기에 테스트 1이 지금 SDA 장치에 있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 mount가 끊겼어요. 안 했어요. 지금 mount 끊었어요. 그러면은 mkdir /mydata 하면은 여기 슬래시 밑에 돼 있으니까 지금 여기에 지금 테스트 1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ls 하니까 테스트 1이 잘 보이죠? 자, 그럼 다시 제가 mount 해볼게요. 다시 mount /dev 밑에 sdb1을 /mydata. 자, mount 됐어요. 자, 다시 ls /mydata 하니까 아까 테스트 1 안 보이죠? 안 보이고 테스트 2거든요. 이게 테스트 파일. 얘가 보이는 게 지금 요 테스트 2 파일, 이 파일이 보이는 거예요. 그럼 얘가 지금 요 상태로 mount가 된 거예요. 그럼 얘 지금부터 얘를 접근하면 얘는 없어진 건 아니에요. 아니고 지금 숨어있는 개념이고 my data 디렉토리 하면 지금 mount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연결돼서 테스트 2가 지금 보이는 상태입니다. 그럼 당연히 mount를 끊으면 다시 얘가 안 보이고 my data는 여기만 연결 보이게 되겠죠. 이게 mount 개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mount를 통해서 얘랑 얘랑 또는 다른 곳에 필요할 때마다 연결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디스크를 다양하게 mount하는 경우는 상당히 드물어요. 그래서 사실 디스크를 추가 장착했다는 얘기는 얘를 그냥 거의 영구히 사용하겠다 이런 의미가 더 강하기 때문에 지금은 mount를 끊고 끊지 않고 그 개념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거고, 실제로는 이 그림처럼 /mydata를 mount를 시킨 다음에는 이 디스크 추가한 SDB2죠. 얘를 /mydata로 영구적으로 사용하겠다 이 의미가 훨씬 강합니다. 그럼 얘를 어떻게 해요? 이제 계속 컴퓨터를 껐다 켜도 계속 mount가 유지되게끔 하려면 etc 밑에 fstab 이 파일에 등록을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gedit으로 저 파일 열어볼까요? gedit etc 밑에 fstab. 자, 엔터. 그래서 이 파일에 얘를 등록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 한 줄만 써주시면 돼요. 뭐라고 써주냐면 이제 /dev 밑에 sdb 장치죠. b1이에요. sdb1을 mount할 디렉토리 /mydata죠. 자, 그리고 파일 시스템은 ext4예요. 자, ext4는 기본으로 제공하는 파일 시스템이에요. 그냥 외워놓으세요. 아주 기본이니까. 그래서 리눅스 기본 파일 시스템은 ext4다. ext3도 있고 2도 있고 하는데 굳이 그런 거 안 쓰고 ext4가 더 좋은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문법상 디폴트라고 쓰세요. 디폴트. 글자가 틀리면 안 돼요. 그리고 0, 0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그 00 디폴트도 사실 이거 바꿀 일이 거의 없어요. 자, 그래서 얘네들은 늘 써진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이것까지 ext4의 디폴트의 00 이거 바꿀 경우는 나중에 좀 잠깐 나오고요. 거의 고정된 거고 핵심이 이거예요. 이 장치 SDB1 장치를 컴퓨터를 켤 때마다 mydata에다가 연결해라. 그러면 결국 이 파일 있죠. fstab 이 파일은 아주 중요한 시스템 파일이에요.
컴퓨터가 껐다 켜질 때마다 컴퓨터가 이 파일을 읽어서 현재 어떤 디스크를 어디다가 mount 할지 그거를 자동으로 해주는 파일이니까 여기 만약에 글자가 하나라도 틀리면은 얘가 사용을 못해요. 부팅이 안 되니까 주의해서 글자를 확인한 다음에 저장하세요. 저장하고 닫고, 자, 제가 reboot 해볼게요. reboot 하면은 자동으로 이제 mount 된 것을 확인하면 되겠죠. 자, 재부팅 됐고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이제 ls-l /mydata 하면은 우리가 마지막 했던 테스트 파일이 보이고요. df로 확인해도 자, 계속 연결된 게 확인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얘는 계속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순서가 우리 VMware에서 또는 진짜 하드디스크도 마찬가지예요. 하드디스크에서 한 개의 하드디스크를 추가로 장착하는 개념이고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니까 꼭 완벽하게 익히시기 바라고요. 이해가 좀 덜 됐다면 꼭 한 번 더 가상머신을 초기화하고 꼭 다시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이거 꼭 하셔야 되니까. 그리고 잘 됐다면은 비타민 퀴즈 6-1번을 통해서 완전하게 이제 약간 더 응용된 분야, 응용된 방법까지 여러분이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타민 퀴즈까지 하시고 잠깐 쉬었다 이어서 할게요.